반가워요. 아! 아, 뭐야, 소파에 있어야겠다. 아이고야. 반갑습니다. 지금 이렇게 불타고 있는 건 오늘 꽤 하얗게 불태웠기 때문이죠. 별건 아니고, 별건 아닌 게 아니라 하이라이트 뭐 그건 아니고 그거였어요. 그 아티스타 게임 촬영하고 와서 여러분, 아직 자면 안 돼요. 볼 게 있잖아요. 그죠?
양요섭이 왜 이렇게 그렁그렁 축축해 보이지? 맞아요. 정답. 근데 운지 아니고 뭔가 지금.
12시까지 라방은 조금 힘들고, 왜냐면 저는 씻어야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덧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덧머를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덧머를 어떻게 하면 조금 예쁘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더 큰 머리를 좋아하니까. 약간 초코틴틴 느낌이 살짝 나긴 하는데 지금.
아무튼 딱 6분 뒤에 저는 라이브 방송을 종료하고 화장을 지우고, 아니 옷을 갈아입고 화장을 지우고 씻을 거예요. 그렇게 귀여우면 기분이 어떠냐고요? 정말 좋아요. 근데 거기에 되게 좋은 글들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이 끝나면 그 책에서 나온, 그 책에서 제가 너무 감동받았던, 감명 깊게 읽었던 한 구절을 바로 올려드릴게요. 만약에 안 까먹는다면. 근데 1분 뒤에 빠이빠이 할 거니까 안 까먹겠죠? 약간 예쁜데? 하트입니다, 여러분. 하트 가져가세요. 하트 할게요. 아, 근데 이 라방을 끄면 씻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귀찮지 오늘? 진짜 35분에 가야겠다. 동훈이 Hi. 동훈이네. 동훈이 손 흔들기. 40분까지는 힘들어요. 이제 35분이니까 진짜 35분에 가야겠다. 오케이. 이제 씻으러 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가 길어요. 오늘 하루가 길어서.
일단 빨리 씻고 저도 12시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가 지나고 나서
여러분도 심장 뛰는 밤 보내세요. 안녕. 다들.
이제 진짜 갑니다.
간다니깐요. 왜 자꾸 저를 붙잡으세요? 저 가야 돼요. 간다니깐요. 저 가야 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자꾸 그렇게 얼른 씻으라고요? 자꾸 이렇게 붙잡으시면 곤란하잖아요. 가지마 가지마. 왜 인원수가 느는 거예요? Why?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 네가 필요한데. 그러니까 이러다가 12시 오겠네. 오케이 40분. 오케이 40분. 아. 짠. 짜자잔. MVP 트로피. 요게 뭔지 아세요? 상품권. MVP. 한 개 더? 아, 저거 돌려 쓴 건데요? 두 개인데 저거 돌려 썼어요. 저 집 깨끗하죠? 아, 너무 귀찮아요 오늘. 이러다가 그냥 12시 되겠다. 12시에 씻는 것도 나쁘지 않지. 제 마음대로 하라고요? 네.
아, 근데 진짜 45분에는 갑니다, 저. 이런 적이 없었는데 45분에 가요, 저. 그땐 저 붙잡아도 어쩔 수 없어요. 또 뭐 자랑할 거 있냐고요? 오늘 제가 얼마나 귀찮았냐면요. 이게 오늘 제가 입은 패딩이고 이게 제 가방입니다. 바로 여기 누워가지고 인스타 스토리를 업로드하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45분에는 가야 됩니다. 오빠도 우리 못 자게 붙잡고 있잖아? 여러분, 제가 붙잡는 걸까요? 12시에 나오는 어떤 무엇이 더 제가 만약에 주무세요 하면은 12시 0, 아니 12시에 올라가는 거 안 보고 주무실 수 있나요? 12시에 뭐 올라간다는데요? 누가 영상이래요? 영상이라고? 영상? 누가 영상이라고 얘기했나요? 12시 0, 45분이다. 여러분 안녕. 12시에 심장 뛰는 밤 보내세요. 안녕.